이번 인질 사건의 파장이 한인 사회에서는 갈수록 확산되고 있습니다. 세이프티 박스의 현금 분실 여부가 진실게임 양상으로 진행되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정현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주말 내내 한인들이 모인 곳에서는 어디서나 최대 화제는 은행 인질극이었습니다. 일부 인터넷 사이트에는 네티즌들의 의견이 줄을 이으면서 댓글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인질극 용의자 김명재 씨와 가족들은 한미은행 세이프티 박스에 넣어뒀던 24만 달러가 깜쪽같이 사라져 자포자기하는 마음에서 이번 일을 벌이게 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Boulevard in Buena Park.
은행 측의 일관된 주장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On March the 1st, improvised devices that he brought with him, one in his back pocket.
경찰은 월요일 자세한 사건 경위를 공개하면서 김 씨가 곧 중범 혐의로 기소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And this is the way it looked that day at the bank.
그러나 한인들이 모인 곳이나 인터넷 사이트상에서는 사람의 목숨을 인질로 삼은 중범 혐의자인 김 씨에 대해서 오히려 동정 여론이 압도적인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Obviously, he was prepared to do whatever. Exit negotiations were spontaneous. There was times he would talk to us.
용의자가 정신병력이 있지 않고서야 죽고 사는 인질극까지 벌이며 돈을 되찾겠다고 나섰겠느냐는 것이 동정 여론의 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과거 한인은행의 이사를 역임했던 황용호 씨는 safety deposit box의 보안 규정을 보면 보관 물품의 분실 여지는 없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은행 측이 보안 규정을 100% 준수하지 못했을 가능성은 혹시 없는지 생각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밝혔습니다. 한인 이모 씨는 10년 전 조지아주 아틀란타의 한 은행 safety deposit box에 2천여 달러를 넣어두었다가 빼앗긴 사례가 있다며 safety deposit box를 본인 외에는 절대 열 수 없는 것은 아니라고 알려왔습니다. 이 씨에 따르면 마사지 팔러 업주를 수사하던 연방수사국이 마사지 팔러 업주와 동명이인인 자신의 safety deposit box를 열어 그 안에 놓아둔 2,000달러를 압류해갔다는 것입니다. 당시 은행은 고객인 자신의 입회 없이 수사국에 협조해 박스를 열어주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미은행 측은 이번 인질극을 계기로 용의자의 분실 주장에 대한 재검토를 하겠지만 과거 수년 전 이미 충분한 조사가 이루어진 상황에서 케이스가 종결됐기 때문에 은행 측 입장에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CCTV 기록은 3개월 이상 지나면 폐기되고 그나마 입구 쪽만 찍기 때문에 문제 해결의 단서가 될 수 없습니다. 일반 한인이나 네티즌들의 여론과는 관계없이 용의자 측과 은행의 주장이 팽팽한 평행선을 긋고 있는 가운데 세이프티 박스 현금 분실의 진실은 관계당국의 수사에 따라 밝혀지겠지만 이 일을 계기로 제기되고 있는 한인은행들에 대한 신뢰성 문제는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KTN 뉴스 정현호입니다.